계속해서 출애굽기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초청으로 고센 땅에 이주한 야곱의 11 아들이 400년 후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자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성경 안에는 그 어떤 기록도 계시도 없이 역사가 뚝 끊긴 것 같은 그러한 시기가 두 곳이 존재합니다. 어디죠? 바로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 또 말라기와 신약 사이, 즉 구약과 신약 사이, 바로 그것이 암흑기와 같은 시기입니다. 이 두 기간의 공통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 어떤 계시가 없고 그 어떤 말씀도 들리지 않으며 선지자도 일어나지 않은 시기, 마치 암흑기와 같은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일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기간은요, 의도된 침묵의 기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나 공백 기간이고 암흑기였지, 그 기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목적하시고 약속하신 일들을 성취해 나가시기 위해서 준비하시던 과정이었던 거예요. 우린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암흑기와 같은 시기에 이스라엘을 자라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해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70명 정도 들어왔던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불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인생의 암흑기를 지나면 불안해하고 초조해질 수 있습니다. 남들은 다 앞서가고 있는데 나만 제자리 걸음하는 것처럼 느껴지곤 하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순간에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완성해 가시는 과정으로 믿으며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채워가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누가 그 인생의 암흑기를 쉽게 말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외면하고 싶은 현실을 매일 마주한다는 것이 얼마나 곤혹스러운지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실 겁니다. 나의 약함을 늘 인정해야 하기에 결코 쉬울 수가 없어요. 결코 암흑기를 지난다는 것은 쉬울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러한 인생의 시기를 걸어간다는 것은 여러분, 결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존 번연이라는 사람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는 배움이 적은 사람이었어요. 배움이 적은 사람이었고 태어난 집도 가난한 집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직업은 땜장이었습니다. 뭐 땜장이야 돈을 벌면 얼마나 벌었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내를 만났는데 그 아내를 통해서 신앙을 접했어요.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영국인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영국의 정교회는 성공회였거든요. 그 성공회가 아니라 청교도, 이제 침례교인으로서 이제 세례를 받고 정식 믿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당시 영국의 국교는 성공회였고 그 당시 성공회가 아닌 개신교는 탄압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존 번연은 불법 집회를 했다는 죄목으로 무려 감옥에서 12년을 보내게 되죠. 이 12년이란 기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그 12년이란 기간 동안 존 번연은 그곳에서 책을 하나 썼는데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로역정이라는 책이에요. 아마 한 번쯤은 다 읽어보셨을 겁니다. 아니, 읽어보지 않더라도 그 책이 얼마나 위대한 책이고 신앙의 책인지를 다 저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쩌면 존 번연에게 그러한 12년이라는 감옥에 갇힌 시기가 없었다면은 어쩌면 그러한 주옥과 같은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걸작이 탄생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보더라도 사도 바울이 썼던 것 중에서 옥중서신을 보면은 그의 신앙의 정수를 그 안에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암흑기라는 것, 인생의 암흑기라는 것은 여러분 결코 우리에게 헛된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시기에도 우리는 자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해 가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비록 자손에 대한 약속은 성취됐지만 이들이 머물던 곳은 애굽이었어요. 애굽은 여러분 약속의 땅은 아닙니다. 약속의 땅이 아니라는 것은 그들이 애굽을 떠나야 할 이유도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개개인의 번영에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나 한 사람의 잘됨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목적 역시 개개인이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잘 될 수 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앙의 목적이나 방향, 나아가 우리가 안주해야 할 곳은 단순히 나 하나 잘 되고 좋은 것을 누리고 전에 없던 힘을 얻게 되는 것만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지 못했던 힘을 갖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현실에 안주하려는 모습은 여러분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목적이 아닙니다. 신앙의 목적은 여러분 언제나 순종에 있어요. 순종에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 역시 순종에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에 대한 순종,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순종하는 것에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잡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떠나야 할 타이밍을 알려주듯 오늘 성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던 새 왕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요셉을 인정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왕이 등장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왜 이 표현을 굳이 쓴 것일까? 왜 굳이 이러한 표현을 쓴 것일까? 여러분, 단순히 지도자만 바뀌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지도자만 바뀌고 왕이 바뀌었다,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권이 교체되었다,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지도자를 비롯해 그 사회 전반적인 변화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은 언제나 새로운 사회 질서와 분위기가 형성되기 마련이에요. 요즘 시대도 그렇잖아요. 어느 당이 정권을 잡았느냐에 따라서 사회 흐름이 바뀌고 정권의 흐름이 바뀌지 않습니까? 당시 애굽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흐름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당연히 이스라엘, 즉 히브리 사람들에 대한 적대적이고 혐오하는 인식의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 해요. 그것을 상징하는 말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장했다는 말로 표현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세상이 세계화가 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인종차별은 존재합니다. 저 유럽을 보세요. 중동에서 난민들이 몰려드니까는 결국에는 그 사람들끼리 혐오하지 않습니까? 그 중동 사람들을 향해서 아랍 사람들을 향한 혐오를 갖고 그들을 적대적으로 반응하는 뉴스를 우리는 종종 접하고 있습니다. 피부색에 따라 인종을 차별하는 행태는 예나 지금이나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부끄러운 모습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성경에서 바로왕이 이스라엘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9절을 보세요. 우리가 읽진 않았고 지난 시간에 읽었던 부분이지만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을 학대하고 강도 높은 노역을 강제로 시켜 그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약화시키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스라엘은 더욱더 번성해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도 로마가 기독교를 얼마나 많이 핍박했습니까? 벤허라는 영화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그 핍박의 역사가 그 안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가 망했습니까? 아니에요. 더 커졌습니다. 결국에는 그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는 일까지 벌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주변 환경이나 심지어 권력자의 압제에도 불구하고 실패 없이 이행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확신하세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최악의 상황이 지나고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왜입니까? 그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이 흔들리지 않고 그분의 약속과 사랑을 실천해 나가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들어서 보면은 급기야 아주 잔인한 명령을 내리죠. 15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산파가 누굽니까? 오늘날에는 산부인과를 가지만 산파는 그 당시 이제 아이를 낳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애굽 왕이었던 이 바로는 자기가 계획했던 그 학대가 통하지 않자 마지막 수단을 동원하는데 바로 인위적으로 히브리인 인구를 줄이는 정책을 편 거예요. 그 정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산파를 부르지 않습니까? 산파를 불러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남자아이면 죽이고 여자아이면 살려둬라, 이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비인간적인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 이게 어떻게 가능하기나 할까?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되지가 않지만은 여러분, 인간이란 존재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할 것 없이 권력 그 자체가 우상이 되어버리면요, 이런 비인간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할 수 있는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역사 속에 등장했던 독재자들이 하나같이 민간인들을 학살하고 인종청소를 자행했지 않습니까? 왜 그런 일을 벌인 거예요? 그들이 살인을 즐겨해서 피를 즐겨한 그러한 극악무도한 사람들이라서 그런 일들을 벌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악명 높은 히틀러도요, 여러분, 그가 그림을 그릴 때만큼은요, 순진한 소년 같다라고 옆에 있던 사람들이 증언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권력이 우상이 되어버리면은 폭력과 불의가 당연한 듯이 자행되는 법입니다. 바로가 태생부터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든 간에 무엇이든 우상에 사로잡히면 이렇게 변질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왜 저 사람이 초심을 잃어버렸을까? 왜 저 사람은 초심을 잃어버리고 저렇게 완악한 행동을 할까? 다 우상에 사로잡혀서 그런 거예요. 나라고 아닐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비단 권력만이 아닙니다. 돈이 우상이 될 수 있고요. 성욕이 우상 될 수 있고 무엇이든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우상에 사로잡히는 순간 누구든지 비인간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들을 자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깨어있기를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이 자리매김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라고 그렇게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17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바로가 분명 남자 아기들은 죽이고 여자 아기들은 살리라는 명령을 내렸는데 이 산파들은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 왕의 명령이 얼마나 준엄하게 들렸겠습니까? 요즘같이 5년 임기의 대통령의 명령도 그 명령이 때로는 부당하다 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복종하는 것이 현실 아닙니까? 복종하는 것이 현실이에요. 어길래야 어길 수 없는 명령인데 하물며 그 시절 절대 권력이자 종신적인 권력인 그 왕의 명령을 어떻게 불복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기 힘들겠죠. 그런데 여인들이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왕의 명령을 어떻게 불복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성경은 이에 대해 아주 간결하게 말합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이다라고요.
이들은 당시 절대 권력이었던 왕보다, 이 바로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왕의 명령에 대하여서 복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왜 이렇게 두려움이 많습니까? 왜 두려운 일들이 많은가요? 왜 불안해합니까? 왜 두려워합니까? 어쩌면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을 잃어버려서가 아닐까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는요, 다른 것들을 더 두려워하는 거예요. 다른 것들로 인해 더 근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다른 것이 내 마음에 와서 우상이 되어버리고 두려움으로 자리매김하고 더 좋아 보이는 것들로 자리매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면은요, 세상이 두렵지 않아요, 사실은. 여러분, 크게 아파본 사람은요, 작은 아픔은요, 그냥 쉽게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좀 더 확장해서 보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왜 죄에 머무는 것입니까? 왜 죄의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의 일상에서 반복하는 그 죄의 실수들을 왜 계속하는 것입니까? 입술로 범죄하고 생각으로 범죄하고 삶으로 범죄하는 모습들 왜 일어나는 것입니까? 왜 죄의 습관에 사로잡히는 것입니까? 크게 보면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으니까는 그러한 일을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표현은요, 결코 공포심이나 무서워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에 대한 존귀함도 인정할 수 있었던 거예요. 분명 산파들에게는 선택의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아이를 살리면 자신들이 죽고, 반대로 아이를 죽이면 자신들이 사는 선택의 기로가 있었을 겁니다. 과연 내가 이 아이를 죽이고 나를 살릴 것이냐, 아니면 이 아이를 살리고 나를 희생할 것이냐, 이러한 선택 속에서 이 산파들이 고민했겠죠. 근데 그 순간에 이들의 중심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생명 존중으로 드러났던 거예요.
왜 이 세상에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까? 돈 몇 푼에 사람의 생명을 빼앗고 자기의 이익과 욕구 해소를 위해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일들이 왜 벌어지는 것일까요? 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두려워하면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사람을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오늘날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적 태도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 세상이 착취와 탄압과 억압과 같은 일들이 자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예배를 뜨겁게 드린다는 말이 아닙니다. 찬양 뜨겁게 하고 기도 뜨겁게 하고 그게 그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요즘 제가 해외 뉴스 중에서 좀 관심 있게 보는 나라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티예요. 아이티. 우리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나라긴 하지만은 저는 유독 그 아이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어요. 거기에 선교하고 이게 아니라 관심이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요즘 아이티에 대한 소식이 어떤 소식이 주로 들립니까? 뉴스에서 그 나라가 무정부 상태다라는 거예요. 갱단이 통치하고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인신매매가 자행되고 나쁜 소식만 들리는 나라예요. 어우 무서워. 이런 생각만 드는 나라입니다. 근데 제가 왜 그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냐면은 이제 시간을 거슬러 2010년도에 이 아이티의 대지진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14년 전에 이 아이티의 대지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왜 그걸 관심을 갖냐면은 그 2010년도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많은 나라에서 구호 물품을 보냈습니다. 구호 물품을 보냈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뉴스로 나왔어요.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사람들은 지나갔겠죠. 그런데 그 즈음에 그 나라에서 일어난 일이 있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근데 그 선교라든지 이런 신앙적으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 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압니다. 어떤 일이었냐면은 부흥운동이 일어났었어요. 쉽게 말하면은요. 대각성 운동 같은 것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심심치 않게 그 시대에 그 2010년도에 그 아이티에서 일어난 예배 영상, 회개 영상 같은 것이 마구 퍼졌어요. 깃발을 흔들면서 예배하고 막 설교자가 설교하는데 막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이런 모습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대했어요. 아, 아이티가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전화위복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2014년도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그 나라가 2014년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정부가 사라졌습니다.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폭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인권이라는 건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어요.
무법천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나라를 보면서. 도대체 그 시기에 일어났던 예배 운동은 무엇이었을까? 그 시기에 사람들이 흘렸던 눈물은 무엇이었을까? 그 시기에 그들이 엎드렸던 것은 과연 어떤 이유였을까? 많은 고민을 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두를 폄훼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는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배 자리 혹은 모임 장소가 있을 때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것, 뜨겁게 찬양하는 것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삶으로 그것을 드러내며 생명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선택들을 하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와서 뜨겁게 예배하고 뜨겁게 찬양한들 돌아가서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고 진정한 예배자라고도 할 수 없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당장 내 옆 사람을 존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가족들, 나와 함께하는 동료들, 그들에게 여러분 존중의 마음을 가지세요. 그들의 생명을 가치 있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결과적으로 여러분, 이 사회가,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바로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자, 18절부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자, 우리는 이 대목에서 산파들의 아주 순발력 있는 대답을 봅니다. 지금 이 산파들은 왕이 내린 명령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려나간 거예요. 아니, 분명 명령을 내렸는데 아이들이 줄질 않아.
그런 일이 벌어지질 않아. 그래서 불림 받은 거죠. 호출 받은 거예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자신들이 한 선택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내린 결정들, 아이를 살린 그 결정들, 그것 때문에 자신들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마음들이 이들에게 왜 없었겠습니까? 엄청 무서웠겠죠. 자칫 잘못 대답하면은 이들은 명령 불복종으로, 항명으로 죽을 수 있는 위기였어요. 자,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산파들이 내놓은 대답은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우스웠습니다. 우스꽝스러웠어요. 대답이 뭡니까? 말 그대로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들과 같지 않고 건장하여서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를 낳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 쓸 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한 답변입니까? 정말 황당한 답변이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난 구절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감당할 시험밖에 주지 않으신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믿음의 이유이기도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여러 가지 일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복잡한 세상을 살며 물론 준비해야 될 것들, 예배할 것들이 분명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며 가장 우리가 우선순위로 갖고 살아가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져 있으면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 순간에 맞는 지혜 있는 해답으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으로 늘 채워져 있으면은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 있게 순발력 있게 그 난관을 헤쳐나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늘 그분을 경외하는 거예요. 항상 말씀으로 채워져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큐티를 권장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말씀으로 채워져 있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순발력 있게 대응합니다. 지혜롭게 대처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개개인의 이익과 지혜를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거 의지하지 마세요.
어떤 줄을 잡아야 될까? 어떤 길을 가야 될까? 어떤 길을 가는 것이 내게 유익일까? 이런 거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무엇일까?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 기준을 갖고 선택하면은요, 여러분, 거기는 실패와 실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산파들은 왕을 두려워하고 자신들의 목숨을 살리기보다는 자신들을 희생할 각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선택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보시면 어떻게 증언하고 있습니까? 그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요, 그 집안이 번창합니다. 제 말이 아니에요. 성경에 써 있는 거 제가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정체성도, 우리가 생명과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도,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삶을 사는 비결도 모두 어디에서 출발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을 꼭 붙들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가치 있게 갖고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는 그러한 능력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